아우, 어, 이거 왜 이렇게 싫어? 아우, 뭐지? 왜 이렇게 이가 시리지? 시린 잇몸엔 메디프랜 치약. 딱 세 번만 써보면 타사 치약은 못 쓴다고? 왜? 차콜과 아사이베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치아 케어가 확실하기 때문에. 게다가 합성 보존제, 마이크로비즈, 안식 향산류 무첨가, 치아 미백, 충치 예방, 구취 제거가 한 번에 가능한 치약. 빠른 상처 치유 효과와 염증 개선 효과를 나타내는 치약. 유해 성분 십일 종 제거한 십일 무치약. 양치질을 하면 색깔이 하얀 크림색이 되니 착색 위험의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임산부, 노인, 아이들 모두 사용 가능하니 우리 집 치약은 메디프랜 치약 하나면 끝!